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지금 연휴 지나고 연휴 때는 그래 비는 안 왔습니다. 안개 같은 거는 끼고 이랬는데 오늘은 이제 비가 좀 올라옵니다. 잠시 보니까 낮에 잠시 오더라고요. 그래 그 전에 지금 오늘은 그래서 게시판 비 오기 전에 찍자 싶어서 나왔습니다. 이제 연휴 지나고 이틀 지났기 때문에 좀 정비가 되어 있어요 보니까. 예, 지금 요는 저 망랑로 그 청운아파트라는 데가 있습니다. 전번 적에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. 청운아파트 앞에 찍고 있습니다. 청운아파트 앞에 예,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제 금방 저 지나가신 여 통장님께서 여기 영주동 여기 계시는 분인데 서울에서 계신 분도 요 이사를 많이 왔다네. 공기가 좋아갖고 예, 이사를 왔답니다. 몇 분. 통장님이 잘 알잖아요. 전 누가 이사 온지 그걸 모르는데 요 이제 제가 찍으러 오니까 그래 제가 이거 그 사진 찍기 전에 이제 굽었는 거 좀 편다고 이래 있으니까 그 이제 처음엔 통장님인지 몰랐는데 아 그래 자기가 통장한다고 그러시더라고. 그 자기가 뭐 붙일 거 있다 이러시더라고. 아, 그 저는 아 유튜브 이런 거 찍는 사람 유튜브다 이러면서 내가 명함 드리면서 그랬는데 하시는 말씀이 이제 서울에서도 요 공기 좋다는 그런 소문 때문에 이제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이제 이사를 오셨대요. 몇 분 오셨대요. 요 공기 좋고 집도 싸고 이래갖고 나이 드신 분들 그런데 뭐 불편하다고 그렇게 뭐 말씀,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조금 그 운동으로 봐야지. 움직이는 거는 그 운동 뭐 시장이 없고 이런 거는 운동으로 보셔야지요. 예, 나쁘게 항상 뭘 나쁘게 보면 안 된다. 제가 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공기 좋죠. 요 내려가면 지하철 예, 또 있지. 예, 예, 지하철도 그리 멀 건 아니고 그냥 마을버스 있고. 그러니까 그 아니 그건 저는 그런 보다 이제 계단 같은 거 오르고 내려오고 하잖아요. 요 계단 운동이 얼마나 많이 됩니까? 예, 폐활량이 좋아지고. 예, 저 이제 좋은 점을 이제 보셔야죠. 예, 그래 결론 제 말은 이런 조금 이 고지대라도 예, 장점이 있다. 예, 이래 싶습니다. 근데 우리가 이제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데 살아줘야 되는 거 알겠습니까? 이제 빈집으로 비어서 있는 것보다는 예, 국가적으로도 또 도움 되잖아요. 이제 이 빈집 이런 데 뭐 와서 살아주면은, 예, 예, 그 집이 싸니까 살아주면은, 예, 국가적으로 도움이 되죠. 당장은 도움 되죠. 그 빈집이 있는 것보다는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, 그래서 뭐 제 사진 찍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신 건 아니고 이제요 고지대라서 좀 고지대는 생활에 불편하다 이제 그런 뜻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서 청운 아파트입니다. 옆에 청운 아파트 밑에입니다. 여기 이 지금 청운 아파트입니다. 예, 청운 아파트, 예, 밑에 매물, 예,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요 이제 예, 옆에 손님이 계셔갖고, 예, 감사합니다.